전공을 했는데 막상 내가 가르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실력으로 나 스스로 일단 해보고 그거를 가르치자 이런 생각에 어, 남자 트레이너들보다도 더 잘하려고 엄청 노력을 하다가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요. 매일매일 일단 러닝을 하고 한 오 킬로미터부터 시간 많으면 십오 킬로미터 이렇게 하면은 하면 즐거운데 이렇게 저도 약간 시계를 계속 보게 되더라고요. 목표를 놓고 나가니까 아, 이거 언제 채우지? 언제 채우지? 계속 그 즐기려기보다는 훈련 느낌으로 하는 거라 빨리 채워야지, 빨리 하고 끝내야지 이런 게 좀 더 있어요, 저는. 올해 이제 제가 스스로 나이적인 aging curve를 느끼고 있기 때문에 <laughs> 이게 아, 괜히 운동선수들이 은퇴하는 게 아니구나 하는 느낌이 강하게 오고 있어서 올해 그 하이록스라는 대회에서 세계 일 등을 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 박수 칠 때 퇴장하자 이런 느낌으로 가는 게 목표예요. 아, 하이록스는 이제 어, 모든 사람이 참가할 수 있는 레이스인데 여덟 개의 운동 종목이 있고 그 사이사이마다 일 킬로미터를 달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일 킬로미터 달리고 뭐 버피 팔십 미터 하고 일 킬로미터 달리고 rowing erg 천 미터 타고 뭐 약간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총 러닝 팔 킬로미터, 어, 운동 스테이션도 여덟 개. 꽤 힘든. 에프 사십오는 이제 Functional forty-five라는 말의 줄임말이고 기능적인 운동을, 기능성 트레이닝을 사십오 분간 한다는 뜻이에요. 근데 이제 이 운동이 뭐 매일매일 하기에 부담이 없다는 거. 왜냐면은 헬스나 크로스핏은 기록이나 어떤 경쟁 혹은 뭐 근육의 크기를 키우는 뚜렷한 목표가 있다 보니까 욕심을 내기가 쉬운데 이 기능성 트레이닝은 동작 자체의 부상 위험도 적고 내가 운동을 함에 있어서 이렇게 무게도 스스로 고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매일매일 하기에 부담이 없는 운동이라는 게 에프 사십오가 가진 큰 강점인 것 같아요. 그 운동 오는 회원분들은 저보고 뭐 대단하다고 하지만 저는 사실 그분들을 보면서 더 자극을 받거든요. 저분들한테 나도 모범이 되고 싶고 기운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고 그런 것들을 계속 가져오다 보니까 저 스스로도 운동을 더 열심히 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내가 에너지를 얻고 그 에너지를 또 나눠주고 하는 데서 보람을 느끼고. 안 믿으실 수도 있는데 제가 고등학생 때까지 남자 공포증이 있었어요. <laughs> 고등학교 남녀 분반인데 남자가 이렇게 복도 지나가면 남학생이 눈을 못 마주치고 무대 공포증도 있었어요. 그래서 선생님이 이름이 특이하니까 일어나서 이거 읽어봐 이러면 <laughs> 버버버버버 약간 막 덜덜 떨고 그랬는데 이제 고등학생 때 체대를 가려고 체대 입시를 하니까 학원을 가니까 남녀 다 섞여서 운동하잖아요. 그거 하면서 이게 좀 고쳐졌어요. 남자를 대하는 게 막 더 이상 두렵지 않고 어색하지 않고. 부모님이 어, 중경외시 이상으로 학교를 가면 유럽 여행을 보내주겠다. 근데 제가 <laughs> 딴 건 다 잘했어요. 딴 건 다 만점이었어요, 진짜. 근데 수학이 너무 못했어요, 수학을. 그래서 수학을 제끼고도 좋은 학교를 갈 수 있는 방법을 찾다 보니, 근데 그때부터 이제 제 인생이 바뀌었죠. 그냥 그냥 계기였고 이제 그러고 나서 과정에서 많은 가치를 찾았죠. 다른 것 같아요. 저는 사실 이제 운동이 이제 약간의 훈련으로 받아들여져서 하루의 숙제 느낌이라 그게 막 해서 스트레스 와 풀리고 이런 건 없는데, 한다고 해서 스트레스가 더 쌓이지도 풀리지도 않지만, 저는 근데 운동하면서 힘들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운동이 힘들기보다는 제가 막 어쨌거나 진짜 국가대표 이런 건 아니니까 운동으로 힘들 정도로 이렇게 막 압박을 느끼고 그러진 않아서, 대신 삶에 다른 게 더 힘들고 그 삶의 다른 일들은 내가 하는 만큼 안 돌아올 때가 많잖아요. 근데 운동은 오히려 하면은 하는 만큼 돌아오거든요, 결과로. 안 돌아오는 것 같지만 나중에는 다 돌아와요. 그래서 이거만큼 솔직하고 정직한 게 없다. 그러니까 약간 보상받는 느낌? 외부에서 받은 스트레스 이런 걸. 아픔, 아픔이 없다 이보다 이, 이런 운동하니까 역치가 높아져요. 다른 사람한테 큰 일이지만 나는 그러니까 좀 별거 아닌 것처럼 받아들이게 되는 그런 거 좀 있는 것 같아요. 좋다. 음. 어, 그냥 건강을 위해서, 재미를 위해서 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제 꿈이 그 운동하는 사람은 뭐 맥주 먹으면 안 되고 담배 피면 안 되고 약간 그런 고정관념에서 좀 벗어나서, 아니요, 저도 <laughs> 밤 열두 시에 피자 먹고 저도 술 먹고 다 하는데 그런 거에서 좀 자유로운 공간을 만들고 싶어요. 그래서 예, 여름 되면 건물을 하나 통 렌탈을 해서 위에는 루프탑 수영장, 태닝, 디제이, 그리고 뭐 일 층 야외에서는 요가, 이 층은 이런 기능성, 삼 층은 뭐 맨몸 운동이나 뭐 아크로바틱 뭐 이런 거 하는 복합적인 공간을 만드는 게, 어, 펍 당연히. 근데 뭐 단백질도 같이 팔어. 이거 이거 하는데 칵테일 아니고 단백질 쉐이크야. 약간 그런 거 하는 게 꿈이에요.